이번 달 초 잠시 주춤했던 기름값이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유 가격이 휘발유를 넘어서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경유를 많이 소비하는 운송업이나 건설 현장에서는 부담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진주 지역 외곽에 위치한 한 주유소. 기름을 넣으려 이곳을 찾은 화물차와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보입니다. 대부분 경유를 이용하는 차량들인데 최근 경유 가격이 휘발유를 넘어설 정도로 올라 운전자들의 원성이 높습니다.
부담이 엄청나게 많이 가지. 원래 이 싸다고 해가지고 차를 갖다 이거 바꿨는데 이번에 승용차로 한 삼 개월 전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리 되면은 휘발유 차로 다 뽑는 게 맞습니다. 경유차보다.
십칠 일 기준 진주 지역 평균 경유 가격은 리터당 천구백육십삼 원, 리터당 천구백사십사 원인 휘발유보다 이십 원 정도 비쌉니다. 지난 십일 일을 전후로 두 유종의 가격이 역전됐는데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경유 재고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을 넘어서면서 일반 운전자들은 물론이고 경유를 많이 소비하는 업종에는 더욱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화물 차량이나 각종 중장비들이 대부분 경유를 사용하는데 하루에 소모하는 기름의 양은 수백 리터에 달합니다. 서부 경남 산업계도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진주 건설기계협회의 경우 지난해 소속 회원수가 약 사백사십 명이었지만 이 가운데 십 퍼센트 정도가 최근 폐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자재 가격 급등으로 가뜩이나 운영난에 처한 업계가 기름값 상승으로 유지조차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이 기름값 인상은 산업계 전반에 막대한 그 생산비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특히 운송업계 또 건설기계업계에서는 심각한 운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그 경영난으로 인해서 폐업하는 사람이 속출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부는 십칠 일 경유운송사업자를 대상으로 지급하던 경유유가 연동보조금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는 경유 가격이 천팔백오십 원을 넘을 경우 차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했는데 다음 달부터는 천칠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차액을 계산하게 됩니다. 칠월까지였던 지급기한도 구월로 연장할 계획이지만 보조금 대상이 운송업에 한정되는 만큼 추가적인 대책 마련 또한 필요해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허준원입니다.